포항에 열대 우림이 있다고요. 스페이스 워크 바로 옆. 새로운 인생샷 핫플을 공개합니다. 와, 여기 한국 맞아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들어서는 순간 해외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곳. 하늘 높이 뻗은 야자수와 초록빛 식물들이 가득해서 마치 정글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이국적인 풍경에 눈을 뗄 수가 없죠. 신비로운 맹그로브 같은 희귀 식물도 만날 수 있고요. 실제처럼 꾸며진 숲에서 탐험하는 재미도 쏠쏠해요. 형형색색의 식물들이 보는 눈을 즐겁게 해준답니다. 그리고 이곳의 하이라이트, 바로 이 거대한 폭포예요. 압도적인 규모에 입이 떡 벌어져요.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기분. 물소리를 들으면 마음까지 힐링돼요. 하늘을 걷는 스카이워크를 따라 환상적인 경치를 감상해보세요. 친구, 가족과 함께 어, 멋진 사진은 필수 코스. 어디서 찍든 인생샷 보장. 폭포를 이렇게 가까이서 느껴봐요. 다들 최고의 사진을 남기느라 정신이 없네요. 폭포 뒤 동굴을 지나는 것도 짜릿한 경험이에요. 동굴 안에서 바라보는 폭포 view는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쏟아지는 물줄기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죠? 햇살에 반짝이는 물방울이 정말 아름다워요. 평생 잊지 못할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 이 다리 끝은 포토존이니 꼭 사진 남겨보세요. 보기만 해도 시원하지 않나요? 잠시 앉아 쉬면서 이 분위기를 만끽해보세요. 소중한 사람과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곳. 멀리 갈 필요 없어요. 포항 도심 속 비밀의 정원. 여러분은 누구와 함께 오고 싶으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